안녕하세요. 신장개업의 부식입니다. 하리라는 곳이고요. 돈하리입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
오늘 김 사장 없으니까 당신들이 잘 먹어줘야 된다.
낚시인 체코튼입니다.
뭐 여기 내 인스타 보고 내가 찾았어. 1월 20일 날 개업을 했는데 너무 맛있게 보여서 내가 먹어봤다며.
아, 맛있습니다. 네, 저 자주 와요, 저도.
그 얇은 냉삼겹 후라이드 갈비구이, 난 빵게.
돼지갈비 후라이드. 네, 빵에는 저도 한 번도 안
빵게가 먹고 싶은 거라.
빵 설계 맞죠?
난 모른다.
설계 맞을 거예요 아마.
이 수산물 당신 믿고 온 거다.
뭐 먹는 거 그냥 먹을게요.
아, 그래합시다 한번.
<laughs> 네, 들어가시죠.
요 꽃삼겹 1mm짜리 나왔어. 사실 이 삼겹살이 이제 1mm짜리 이런 거는 이제 대중화가 돼 있어서 삼겹살이 이렇게 얇게 구워 놓으면 맛없으면 이상하지. 차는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내가 배가 억수로 고프거든.
저도 지금 배가 많이 고픕니다. 소금, 후추 둘 다 넣습니까?
다 좋지. 우리는 모든 거 올리원. 야, 오늘 먹대장이 한 명 없어서
아, 김사장 없어가 이거 영상 쓸 수 있겠나 모르겠네요.
아, 너무 아쉬운데. <laughs> 어, 예.
종류별로 메뉴는 우리 다 시켰다, 그지? 아예. 역시 돌돌돌돌돌돌. 또 이건 한 목에 먹어야 되는 거야. 잘라 먹는 게 아니고.
맞아, 맞아, 맞아. 어차피 작아지니까.
한잔 합시다. 짠 한번 해볼까요?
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오.
아니, 근데 이게 대패를 바짝 구워 먹는 사람이 있고, 이렇게 먹는 사람이 있고.
니는 어떻게 먹어?
저는 이 정도가 나.
배고플 때는 덜 익게 먹고 배 좀 누르면 오래 구워야 되니까 좀 바싹 구워 먹고.
니 요새 멘트하고 다니지?
그러니까 뭐 이래 먹든 저래 먹든 맛있으니까.
맞아. 삼겹살이지 뭔들 아이가. 뭐 먹어볼까?
장을 하나 더 가고.
어때요?
얇으면 육즙이 별로 안 나는데 앞에서 풍미가 막 기름 요동을 치네. 맛있어. 난 바싹보다 이게 맛있는데.
우리 대패 삼겹살도 얇게 썰어도 조금 뭐라 해야 되지, 식감 자체에 질긴 맛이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엄청 부드럽고.
입에 녹아피네. 우리 1mm짜리 시켰는데 맛있어.
형님.
아, 또 근본이네. 영감제이 맛.
<laughs> 이게 맛있어요. 맛있다.
맞지?
어, 맛있어요.
육즙이 짝짝짝 나오고. 뭔가 왔어.
이것도 근데요?
3mm.
비주얼은 약간 일단 후라이드 먹어볼게요. 후라이드 치킨 같은 게 아니라 깐풍기 같아요.
아.
느낌은. 튀김 옷 요거 있잖아요. 이것도 통닭보다는 약간 깐풍기 먹는 느낌? 초파리 맛있는데요? 양념? 양념 먹으니까 양념치킨 맛. 개인적으로 양념보다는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.
나 먹어보자. 내가 부산 살면서 이거를 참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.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. 깐풍기 같다는 말이 뭔지 알겠다.
맞죠?
양념치킨. 니 원래 니는 이 동네랑 가까워서 이런 거 몇 번 많이 먹어봤을 거야.
아, 이거 20분 걸린 데서 안 먹었어요. <laughs> 아, 근데 형님 말씀 맞다. 좀 깐풍기 느낌.
맞지?
예.
나 맛있는데 식감도 그렇고. 중요한 건 우리 또 이거 한 판 다 베어놓고 3mm가 나왔어. 3mm는 조금 더 시간 걸리겠다. 두께가 좀 더 있으니까.
빵이 더 있어요.
빵이 좀 더 있으니까. 근데 생각보다 고기 잘 굽네?
돼지고기 잘 구워요.
물론 내가 구운 적은 없는데 잘 굽는 척을 안 하더라고. 3mm 맛 좀 한번 보자.
이거 그 예전에 그 있잖아요. 그 진짜 옛날 삼겹살 그런 느낌의 그건 같은데.
먹어볼까요? 저는 1mm 먹을 것 같아요.
원래 얇게 구우면 구울수록 맛있다.
4mm는 진짜 냉삼 있잖아요. 우리 이렇게 잘라 나오는 그 냉삼 느낌인데 좀 씹는 부위에 따라서 약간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1mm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입안에 들어가면 녹았거든요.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 1mm, 좀 씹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4mm.
진짜 쌈장에 먹는 거 보면 진짜 영감이다, 영감. 재료 있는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난 3일이에요.
야, 봐봐, 이 호불호가 다 달라.
왜냐면 진짜 옛날에 먹던 그 삼겹살 맛 나요. 나 그게 좋아요.
요런 삼겹살의 또 근본은 우리 어르신이 해주신 것처럼 쌈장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씹는 식감 좋아하는 사람들 그 말이 뭔지 알겠다. 근데 나는 1mm. 1mm 먼저 먹고 나니까 이게 약간 씹는 부위에 따라 다르긴 하겠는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다. 먹는 사람은 전문가가 없어갖고 지금 진행이 안 되는데.
김 사장 어디 갔노?
아,
대게 새끼인데? 모양은 대게처럼 생겼는데 품종 자체가 틀린 거예요.
대게 새끼입니다.
아, 그럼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야? 알이죠?
예예. 들어가지고 그냥 씹어 드시면 돼요.
아,
이야, 요거 좀 색다른데요?
맛있나?
이게 다 알이에요? 일단 맛있어요. 맛있는데 약간 죄책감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러니까 알 먹는 게 죄책감이 아니라 사실 아까 요 가게 사장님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포획이 금지돼 있는 거니까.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제가 처음 먹어본 알 맛이거든요. 제가 진짜 알 정말 많이 먹어봤어요. 근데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알이? 피는 게 이게 뭐지?
명란.
아, 그런 거 완전 틀려요.
아,
궁금하신 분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
잠깐만, 궁금해서 못 참겠다. 식으면 맛이 없대. 아, 약간 겁나는데? 대게 내장 먹는데 명란젓 알배기 그거 섞여져 있는 대게 맛이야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비리. 내가 대게 내장 못 먹거든. 근데 그 정도 아니야. 먹어봐봐. 식감이 되게 특이하네.
진짜 폭신폭신한 그 스펀지 먹는 <laughs> 스펀지 씹는 그런 건데 그리고 비리진 않고 조금 바다 맛.
제가 사실 대게 진짜 자주 먹거든요. 보면 이게 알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?
맛있나?
맛있는데 모르겠어요. 저는 먹을 때만 죄책감 드는 것 같아요. 크게 끼워서 먹어야 되는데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뭐 일본에서는 이게 뭐 법적으로 뭐 문제될 건 아니지만 근데 죄책감이면 뭐예요? 맛있으면 먹어야죠 뭐. 맛있어요.
내가 친구랑 뭐 대게 파는 애들 있지만 대게를 그닥 즐기는 사람이 아니거든. 요런 거에 대한 로망 있잖아. 원샷. 또 대게 먹는 건 좀 다르긴 하네 느낌이. 대게랑 비교하면 달라. 궁금하면 와서 드셔보십시오. 제가 설명이 안 된다. <laughs> 야, 다 털었다.
너무 맛있게 잘 먹습니다.
니는 여기 사니까 자주 오겠네.
<laughs>
혹시 영도에서 밥 먹을 일 있으면 제 방문을 사.
아까 제가 인트로에서 낚시인이라 했잖아요. 제가 생도 매니아입니다. 다음에 생도 오면 낚시 끝나고 요 와가지고 저는 1mm 먹을 것 같아요. 1mm. 아, 진짜 맛있어요.
오늘 돈하리에서 맛있게 먹었다고 생각하고 다음에 또 먹을 일 있으면 저도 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끝!
안녕.
I like you like tic-tac-toe. Every step we take is tic-tac-toe. I like you like tic-tac-toe. Every step we take is tic-tac-toe.